시간이 많아져가지고 갑자기 잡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계간지에 막 우리나라는 계간지에다가 이렇게 소설 시를 발표하는 시스템인데요. 단편 소설을 시는 여러 편을 한 서너 편, 네다섯 편 이렇게 하고 나중에 이제 묶어갖고 출판사에서 내고 이제 이렇게 하죠. 근데 이제 보통은 잡지는 정말로 문학에 관심 있는 사람들, 그 다음에 문예창작학과 학생들, 뭐 평론가들 당연히 이렇게 보는데 어, 잡지에다가 내가 내 거 실어주세요 <laughs> 이런 시스템이 아니에요. 거기 편집하시는 분들이 이번 호에 소설 하나 주십시오, 시 뭐 주십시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근데 저도 이른바 이너서클에 들어있을 때는 그게 어렵지 않았는데 튕겨나가고 나서는 이제 무척 힘들어서 청탁이 한번 오면은 그게 너무나도 소중한 이제 것이 돼버렸는데요. 이번에 이제 하나 발표를 했는데 문학사상입니다. 이번에 이천이십일 년 구월호인데 제가 다음 한 상반기 봄쯤에 이제 작품집을 하나 내려고 하는데 일종의 연작 소설인데요. 그 중에서 이제 제일 큰 분량을 차지하는 중편 소설이 있습니다. 그거를 여기다가 이제 실는데 길어가지고 세 번에 걸쳐서 분재하는 식으로 이제 이렇게 하는 걸로. 그러니까 소설 자체는 제가 지금 얘기하려면 좀 멋쩍으니까 뭐 읽어보시면 되는데요. 다음에 나올 소설에 얼굴 마담, 요즘 그런 표현 안 쓰죠. 심지어 그거겠네. 여혐 막 이런 걸로 야단 맞겠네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중요한, 네, 소설입니다. 제목은 몰핀의 법칙인데요. 김지훈이라는 그 부산, 아, 아니야, 창원, 거창, 창원 지원으로 이제 발령받은 그 판사하고 그녀의 아내가 있는데요. 그녀의 아내는 김여운이라고, 어, 정신과 의사입니다. 그래서 소아정신과도 겸하고 있고, 그다음 또 딸도 하나 있어요. 김은재라고. 얘는 이제 제가 경희대 의대를 다니는 걸로 설정을 했는데, 제가 경희대에 삼 학기인가 출강을 해가지고 그때 되게 죽도록 고생했거든요. 왜냐면 중앙선을 타고 관악구에서 동대문구로 이제 중앙선을 타고 가야 돼가지고 너무 고생해서 가, 어, 힘, 힘들었는데 강의 보람도 있었지만 그거보다 이제 더 소중한 건 이 소설을 얻었다는 게 이제 큽니다. 아무튼 그래서 이제 그거 배경적인 설정은 그렇고요. 이제 그들의 이야기를 이제 쭉 쓰고 있죠. 네. 근데 이제 이참에 제가 잡지라는 걸 실어줬으니까 잡지라는 걸 보면서 이 잡지의 존재 근거라고 해야 되나 잡지의 운명 이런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이 문학사상이 굉장히 정말 좋은 잡지였거든요. 이제 과거 시제가 됐는데 아시다시피 문학사상에서 이상문학상이 있고 옛날, 어, 근데 이거 스캔들은 여러분들이 다 아실 거예요. 좋지 않은 얘기지요. 그래서 굉장히 저도 유감스러웠는데 이번에 편집 주간 다시 권영민 선생님으로 이제 오시고 여기 기획위원 보니까 김성곤, 오세영, 임홍빈 옛날 이제 저 다 선생님들의 이름이 이제 보이는데요. 어, 약간은 이제 우려스러운 게 하, 이렇게 바뀌고 있는데 너무나도 이 어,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지금 상황에서 이 월간의 페이스를 유지한다는 거, 그러니까 매달 이렇게 읽을 거리가 많고, 그 다음에 그 다양한 플랫폼이 제공되는 요즘과 같은 현실에서 <laughs> 옛날의 현대문학, 옛날의 문학사상, 이, 네, 독자들에게 호소력이 있을까 하는 이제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보통 잡지에서 소설은 꽃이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제가 소설가여서가 아니라, 그쵸 여러분? 소설이 꽃입니다. 근데 여기 보니까 이제 제 소설이 하나 실렸고요. 백민석 작가의 소설이 실렸는데요. 이분은 저도 아는 분이에요. <laughs> 칠십일 년생 서울에서 태어났고 옛날에 그 뭐야 목하밭 엽기전 이런 거 진짜 엽기 소설로 해갖고 많이들 읽혔고 저도 읽고서 막 간담이 서늘했던 막 헤이 우리 소풍 간다 이렇게 제목은 되게 발랄한데 소설이 굉장히 센 그런 이제 작품 세계를 가진 작가입니다. 근데 이제 백민석조차도 지금은 트렌디하지는 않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어, 이 어떤 좀 잡지의 어떤 쇄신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 온고지신 옛 거를 익히면서 <laughs> 그런 뭐죠? 새 것을 또 이렇게 하는 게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비슷하게 이제 이것도 굉장히 올드한 느낌을 딱 주잖아요. 이 표지부터가. 그 다음에 제가 거꾸로 들겠습니다. 이렇게 막 빽빽한 이런 이미지 하나 없는 이런 글씨, 예, 이런 이제 잡지 제목부터도 그렇고 저는 이것 이른바 제가 그 후원 하는 사람이거든요. 저도 간, 저 가난뱅인데 이제 어떤 어떤 맥락에서 이제 하고 있는데 제가 잘 읽지 않아요. 원래 잡지를 잘 읽지 않는데 이제 이거는 말씀드렸듯이 이게 요즘 너무 이거 연구소보다 더 지루하고 이제 힘든 그런 이제 잡지인 거죠. 그래서 이 선생님들이 굉장히 고생은 하고 계신데 원론적으로 좀 고민해봐야 될 문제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이제 이런 경우에 항상 하는 말이 뭐예요? 학적인 것, 뭐 문학적인 것, 뭐 아카데믹한 것, 원론적인 것, 정전, 고전 이거의 이름으로 지금 돌아가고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을 비난하는 거거든요. 예컨대 뭐 에스에프 연대기와 걸작 이런 건 학술 연구소가 아닌데 너는 왜 학술 논문에 이런 걸 소재로 넣었냐, 이거는 빼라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심사평은 보고서 좀 가슴이 <laughs> 헉 했는데 아무튼 이제 그래서 관점에 우리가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보통 이제 이렇게 그 권위 있는 무게 있는 이제 이런 형식의 잡지들을 만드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이들 얘기를 하죠. 그러면 이제 작금의 어떤 것들은 좀 가볍다 막 이런 식으로 하는데 절대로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 새로운 시도들이 되게 많이 이루어져 있는데 이제 제가 못 실어서 오히려 유감인 그런 겁니다. 이거 이제 보내주셔가지고 훑어봤는데 이제 지금 세 번이 이렇게 왔는데 에픽인데요. 일단 느낌부터 너무 다르잖아요. 이게 뭐야, 색감도 되게 화려하고 이렇게 여기 이제 그 편집 기획하는 이제 야, 친, 저기 분이 보여줬는데 이렇게 여기 이제 작품도 되게 어 뭐 이장웅 소설 이런 건 되게 난해해요. 또 무슨 도대체 제목은 무슨 글자로 썼는지 이제 읽을 수 없게 이제 이렇게 돼 있고 여기 그 어, 문지혁이 쓴 뭐야 그 약간 에세이 같은 그런 느낌의 이제 자전 소설이라고 하기는 조금 소설화가 너무 안 돼서 이제 그렇긴 한데 약간 자전적인 이야기 그런 것도 되게 재미있게 읽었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거꾸로 들겠습니다. 이렇게 글자 이걸 북 디자인 이제 활자 디자인 자체가 좀 많이 달라요. 그리고 이미지도 되게 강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리뷰도 어떤 연구서적인 그런 성격의 리뷰가 아니라 조금 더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주제에 맞게서 맞게 이게 되게 있고, 고전 한 번씩 이제 읽는데 요, 어, 그 보면은 어, 너무 아카데믹하지 않은 종류의 글쓰기, 그리고 필집마다 문체를 좀 살려가지고 아무튼 쉽게 좀 읽히게. 그리고 여기 지금 그래픽 노- novel도 들어. 의외의 사실 이, 이 양반은 책도 하나 냈거든요. 뭐 죄와 벌이랑 뭐 카프카 변신 이런 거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 요즘 뜨는 각종 여러 분야의 핫한 작가들, 그러니까 그림이면 그림, 뭐 사진이면 사진, 뭐 시면 시, 소설이면 소설, 에세이면 에세이, 막 이렇게 이른바 핫한 이제 작가들을 <laughs> 다 동원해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고, 제가 그 서울 리뷰 오브 북스는 보여드렸어요, 그죠? 이게 이제 런던 리뷰 오브 북스, 뉴욕 리뷰 오브 북스, 이것도 되게 잘 됐으면 좋겠는데 이게 이제 또 역설적으로 서울대 교수들이 이렇게 하는 걸 굉장히 좋은 시도인데 정말 역설적으로 등 따시고 <laughs> 배부른 자리에 있기 때문에 게을러지기가 쉽다는 거. 근데 본인들을 채찍질을 해가지고 계속 만들어 주시면 좋겠고, 그리고 제가 지금 리터가 없네요. 리터가 하나도 없네. 산 적이 없네. 말씀드렸듯이 잡지를 읽지 않기, 읽지 않기 때문에 거기도 보면은 장르도 되게 다양하고 뭔가 모던하다는 그런 느낌을 줘요. 그 다음에 이제 악스트인데 이거 제가 이제 몇 권 샀고 좀 이게 몇 개는 읽었는데 어, 이거는 이제 한 작가를 집중적으로 이렇게 우선은 파는 식의 컨셉이란 말이에요. 그 옛날에 제가 대학 때 읽었던 걸로 치자면 작가 세계인데요. 세계사에서 나온 작가 세계인데 그 작가 세계의 좋은 점이 그거거든요. 한 작가를 파요. 네, 시, 시인이든 뭐 소설가든. 근데 이제 그 작가가 우리가 마음에 들면 사가지고, 근데 거진 다 읽었어요, 저희들은. 그게 개간이어가지고 뭐 일 년에 네 번밖에 안 나오고, 어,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읽었는데, 그거 예를 들어서 뭐 조정래다. 근데 우리가 조정래가 좋다? 이러면 제가 자꾸 우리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 문학회에서 세미나 할 때 그 책을 되게 많이 봤었거든요. 약간 그런 식의 제가 보기에는 이제 현대 버전으로 읽혀요. 그러면 이제 요거는 나는 이인성을 좋아하니까, 그러니까 저, 저 제가 이인성을 좋아하니까 은사기도 하고, 아, 선생님 요즘 이렇게 살고 계시는구나. 근데 뭐 실제 보면은 다 뻘쭘하고 잘 봐지지도 않고 이제 그리고 이제 말씀하듯이 <laughs> 보면은 뻘쭘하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러면 이걸 이인성 이렇게 이제 특집으로 해가지고요. 이 뭐야 이렇게 이제 사진도 있고 뭐 이렇게 엮어가지고 이제 이렇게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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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단 말이죠. 그리고 이제 이 작가들 리뷰, 리뷰도 있는데 그 리뷰도 다 제각각이에요. 그다음 뭐야 책도 그 고르는 책도 아주 현대 책도 있고 뭐 엄하게 뭐 예를 들자면 이, 이 호는 아닌데 뭐 플라토노프의 뭐 체뱅구루 이렇게 엄하게 진짜 그런, 아마 도스토옙스키 악령 이런 것도 쓸 수 있을 거예요. 그런 식으로 이제 그 어, 해가지고 좀 자유롭게 이렇게 이제 지면을 구성했는데 지금은 얼마나 이게 팔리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초창기에는 되게 호응을 얻었고 저도 여기에다가 짧은 에세이를 하나, 에세이가 아니라 꽁트를 하나 써 싣고 싶어가지고 여기 편집진한테 백, 백다음 씨? 개인적으로는 모르고 편집진한테 보냈는데 또 퇴짜를 받았어요. 그러니까 퇴짜를 맞는 방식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당신의 원고는 게재할 수 없습니다. 혹은 당신의 원고는 출간할 수 없습니다라는 거절의 메일을 받는 식의 퇴짜 받는 방식이 있고 하나는 뭐겠니? <laughs> X. 그러니까 답이 아예 없는 무풀의 또 이제 퇴짜 방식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어, 그러긴 조금 드문데, 왜냐면 좀 등단한 작가이기 때문에 어쨌거나 그러긴 드문데 아무튼 이제 무풀의 퇴짜를 받은 기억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건 개인적인 사감이고 요것도 이제 나름대로 괜찮은 시도란 말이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시, 소설 이제 다 들어가고 지금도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배수아가 요거, 배수아 씨가 요거 편집 외국문학 쪽은 좀 보고 그랬었거든요. 그리고 초창기 호에는 배수아가 뭐를 번역을 또 해서 싣고 그랬는데 뭐였는지 생각 안 나는데 아무튼 독일 작가 뭐를 번역해서 싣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다양한 시도가 있는 와중에 와중에 다시 원래 요걸로 시작을 했으니까 다시 이 굉장히 소중한 잡지인데 우리나라에 어떻게든 이 쇄신을 해가지고 명맥을 유지했으면 이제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현대문학 같은 경우에는 현대문학상이 아직까지 권위가 있고요. 제가 아까 넣었다가 뺐다가 다시 넣었는데 이제 예를 들자면 이거 조지, 이거 기획이 좋잖아요, 이렇게. 이거. 그 다음에 이제 그 현대문학 핀 시리즈. 지금 제가 저쪽에 책이 있어가지고 시집도 있고 소설도 있고 어, 거기 이제 현대 작가들, 저는 현대 작가가 아닌가 봐요. 못 들어갔는데 <laughs> 거기 이제 시 소설 쭉 계속 이제 나오고 있고 잘 <clears throat> 폴라북스도 현대문학 겁니다. 많은 호응을 얻고 있거든요. 좀 이런 식으로 어, 잘 됐으면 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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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국내에 그래도 월간이라고 할 게 별로 없고 그 문학사상이 갖고 있는 몇 개의 자산이 있는데 말씀드린 그 어, 유감스럽게도 이제 스캔들이 되었던 그 이상문학상이랑 그 다음에 이제 책들이 몇 권 있는데 대표적인 게 제러드 다이아몬드의 뭐 총균쇠 이런 것들이에요. 이른바 음, 이런 말 해도 되나? 출판사 장사를 해주는 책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쭉 팔리는 책이 있어야지 말하자면 김연경 소설도 실어줄 수 있고 심지어 이제 출간을, 물론 제가 문화사상에서 내는 건 아니지만 출간도 도모할 수 있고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좀 어, 잘 해주셨으면 좋겠고 이제 이런 시도도 마찬가지죠. 근데 너무나도 상업성이 없기 때문에 좀 안타까운 대목인데 우리가 상업적이다 혹은 상업성을 추구한다, 이익을 추구한다 이러면은 뭔가 되게 그게 예술이나 문학하고 혹은 학문하고 어울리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강연료가 너무 작아서 그 강의는 거절했어요. 뭐라든가 원고료가 너무 작아서 제가 그 원고는 그냥 고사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어, 어떻게 그렇게 저속한 말을 할 수 있냐라고 하는데, 아, 글을 써서 먹고 사는 사람한테 <laughs> 그 다음에 강의를 해서 먹고 사는 사람한테 어떻게 돈 문제로 가지고 그럴 수 있냐라고 하는 그 행위 자체가, 그 말 자체가 되게 저속한 거죠. 그래서 요는 뭐냐면 어, 그걸 상업성하고 어느 정도 맞춰야지 잡지도 살아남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 고려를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네. 이거 두 개 지금 보면서 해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우리 젊은 잡지들, 이거 에픽, 이게 이월호네. 한번 여러분 다시 한번 보시라고. 어, 이게 에픽 다음 요게 제일 최근, 최근이네. 네. 이게 뭐야? 빌러브드, 이거는 그, 그 흑인 작가 거죠. 그래서 그 흑인 여성 작가 이런 식으로 이제 뭐야? 뭔가 핫 저기 사람들이 지금 많이 그것에 대해서 얘기를 듣고 싶어하는 그런 이제 작품들. 아, 이거를 여기 이게 지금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빌러비드, 저 사실 이 소설 안 읽었거든요. 이렇게 의외에 사실 <laughs> 침을 바로 묻혔습니다. 이렇게 그래픽 노블로 이제 이렇게 해놨네요. 이게 그래픽 노블이 만화하고는 좀 달라요. 그거보다는 훨씬 더 이제 그 무게감이 이제 있는 거고, 그 외국에서 예컨대 저 같은 프랑스 쪽 거는 그쪽은 이제 그래픽 노블 이런 거 전쟁과 평화 톨스토이 그런 것도 그래픽 노블로 되게 구성을 잘하거든요. 그래서 되게 이런 것도 좀 응원해주고 싶은 그런 시도입니다.